근데 이 아이템은 조금 아쉬운 점이 있었어요.
처음에는 아이 뭐 이런 걸 샀어 하다가 딱 신어보면 오?
오? 이 가방을 사용해본 후기는? 오! 이거 잘 샀네. 안녕하세요, 율럽이에요. 율린 여러분, 제가 오늘 진짜 오랜만에 거의 한 사 개월, 오 개월 된 것 같아요. 찐 추천 후기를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요 몇 달은 공사 때문에 쇼핑을 거의 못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 콘텐츠가 이렇게나 늦어져 버렸어요. 야금야금 모았던 거랑 최근에 산 아이템까지 함께 같이 열어볼 거고요. 그리고 용피디가 아까 또 자기도 추천드릴 게 있다면서 막 주섬주섬 챙기더라고요. 별로면 편집하려고요.
아, 저번에 편집됐던 거 다시 가져왔어.
<laughs> 제가 저번에 하나 편집했는데 오늘 다시 가져왔어요.
어, 이거 정말 좋은 아이템입니다.
네, 오늘은 꼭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지금부터 바로 시작해볼까요? 고! 첫 번째 아이템, 가장 따끈따끈하게 구매한 발렌티노입니다. 이 품목은 진짜 오랜만에 산 아이템이에요. 짜자잔! 벨트입니다. 엄청 예쁘죠? 베이지색 벨트인데요. 제가 한 구찌 벨트를 보여드린 게 거의 한 이 년 전쯤인 것 같아요. 그쵸? 그 이후에 이런 좀 포인트 되는 벨트를 하나도 사지 않고 있었는데 외출할 때마다 좀 아쉬운 거예요. 아, 오늘은 밝은색 벨트 하고 싶은데 하고 보면 블랙 벨트밖에 없고, 그래서 이렇게 베이지 벨트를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얘가 또 베이지만으로 쓸 수 있는 건 아니더라고요. 이 발렌티노가 이렇게 툭 하면 빠지거든요?
오,
이걸 빼서 뒤집어서 블랙으로도 사용을 할 수 있어요. 이거 진짜 짱! 제가 좋아하는 two-way 아닙니까?
오, 이것도 되게 예쁘다.
그쵸? 이 골드가 완전 반짝반짝한 골드가 아니고 살짝 무광 느낌이 드는 골드 컬러여서 블랙이랑도 잘 어울리고 베이지랑도 잘 어울려요. 제가 벨트를 이것저것 사보고 막 성공도 하고 실패도 하고 해보니까 확실히 딱 자기 체형에 맞는 벨트가 있더라고요. 저는 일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까지의 벨트만 구매를 합니다. 요게 어떤 분이 딱 맸는데 너무 예쁘다 해서 막상 구매를 해보면 엄청 안 어울리고, 저는 특히 굵은 거 하면 약간 뭐랄까 복대 찬 것처럼 돼버려요.
오.
예전에 디올에서도 굉장히 굵은 벨트가 유행을 했었고 펜디나 발렌티노에도 굵게 나온 벨트들이 있어요. 박신혜님이 이 발렌티노 굵은 벨트 했을 때 진짜 예뻤거든요. 근데 저는 왜 벌써 웃으세요?
나 상상했는데 <laughs> 난 그 벨트가 뭔지도 모르겠는데 너무 웃겨.
여기 허리가 이만큼밖에 없거든요? 근데 여기 벨트를 다 한다고 생각해보세요, <laughs> 여러분. 갑옷 입은 것 같기도 하고 키가 더 작아 보이고 약간 허리도 통짜 같아 보이고 진짜 별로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율린이님들도 어울리는 벨트의 이 두께를 꼭 찾으셔서 예쁜 스타일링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무난하게 하기 좋은 사이즈가 요 이 센티미터 그리고 일 점 오 센티미터. 요렇게 차면 되는데요. 안, 안 되겠네요. 이거는 좀 오히려 좀 불매운동으로 <laughs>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예쁘게 착용한 사진으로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다음 또 찐템은요. 저랑 용피디님이 둘 다 살짝 좀 컵 모으는 걸 좋아해요. 그러다 보니까 스버컵이 굉장히 많은데 저번 영상에 나온 언니네 집에 갔는데 너무 예쁜 스버컵이랑 막 유리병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머, 이건 어디 거야? 막 이랬는데 지금 시즌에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그날 달려가서 샀던 그런 따끈따끈한 아이템입니다. 제가 우리 율린이님들 보여드리고 쓸 거라고 이렇게 고이 모셔놨다가 가지고 왔어요. 뚜루루룬 뚜. 짜잔!
오.
큰 컵과 작은 컵. 이번에 스타벅스에서 이십이 주년을 기념해서 옛날 로고를 부활시켰어요. 옛날 로고 그리워하셨던 분들 계시죠? 이번에 이렇게 나왔더라고요. 여기 컵에도 이렇게. 요즘에 별로 로고를 신경 안 쓰고 있었는데 옛날 로고를 딱 보니까 어, 좀 감성을 불러일으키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거 너무 예쁘죠?
저 큰 컵이 진짜 좋아요. 사실 사무실에서 쓰기에는.
텀블러와 머그컵의 장점을 모아놓은 듯한. 텀블러는 씻고 이럴 때 좁아서 불편하잖아요.
아, 맞아요.
근데 얘는 머그컵만큼 넓은데 또 머그컵은 사무실에 놓고 먹기에 먼지 쌓일까 봐 걱정돼요. 뚜껑이 있으니까 이렇게 딱 텀블러와 머그컵의 합체 버전이다. 의류를 보여드릴게요. 한 삼, 사 년 전부터 계속해서 좀 통넓은 슬랙스가 유행 중이잖아요. 근데 저는 체형상 좀 슬랙스가 안 어울리는 편이에요. 그래서 좀 마음에 드는 슬랙스를 찾아본 적이 없는데 이번에 찾아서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오.
얘는 진짜 특히 키장녀분들 주목하셔야 돼요. 짜잔! 이 슬랙스인데요. 백오십팔 모델분이 하시는 사이트예요. 그래서 어, 저 정도 길이랑 통이면 괜찮겠다 하고 샀는데 생각보다 더 괜찮아요. 슬랙스가 가끔 허리가 좀 이렇게 뜨고 이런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얘는 이렇게 밴딩이 살짝 들어가 있어서 막 주름질 정도는 아니지만 입었을 때 내 몸에 착 감기더라고요. 그리고 길이감이 안 줄여도 된다는 점. 처음에 완전 무난한 베이지색으로 도전을 해봤다가 정말 정말 잘 입게 되면서 컬러감 있는 블루 색상도 샀어요. 두 개의 아이템을 산 정말 찐 추천템이죠. 엄청 시원해요. 그래서 여름 내내 나풀나풀 펄럭펄럭 하면서 다양한 옷차림에 활용을 하면서 입었답니다. 이 주름도 되게 예쁘죠? 이 주름도 되게 중요하다고요. 이게 없으면 좀 둔해 보일 수 있어요. 근데 이렇게 주름이 딱 잡혀주면서 좀 더 샤프하게 차라락.
음.
이 슬랙스는 특히 크롭티랑 입으면 짱이에요. 꾸안꾸룩에 딱! 어, 꾸안꾸룩 하니까 그러면 그거 제가 등장시켜 드릴까요?
아, 좋습니다.
네, 그럼 꾸안꾸룩에 이어서 그 꾸안꾸 신발을 하나 <laughs> 보여드릴게요. 짠!
아, 이 슬리퍼는 누나한테 선물을 받았는데 제가 발목이 아프거든요. 아킬레스건이 약하니까 이게 좀 퐁퐁한 거를 신어보라고 하면서 했는데 그 당시에는 에이 뭐 이런 걸 필요 없다고 했는데 딱 써보니까 오? 딱 이런 느낌. 그러니까 에이 괜찮아 했는데 오?
오?
딱 이런 느낌이에요. 굽이 높으면서도 좀 부담 없다 해야 되나? 그리고 좀 가볍게 어디 나갈 때 슬리퍼 신고 나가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럴 때 그런 분들한테 선물해주면 진짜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음, 그쵸, 그쵸. 음.
진짜로. 처음에는 아이 뭐 이런 걸 샀어 하다가 딱 신어보면 오?
오?
<laughs> 이렇게.
<laughs> 어딜 가도 이 신발을 신고 가거든요. 백화점을 갈 때도, 저희 집에 갈 때도, 언니네 갈 때도. 이 정도면 거의 애착 신발 아닌가요?
찍찍이가 있기 때문에 본인 사이즈보다 조금 더 큰 거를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 다음은 완전 간단한 아이템인데 찾기 힘들었던 짜잔! 바로 시스루 삭스입니다. 이 시스루 삭스가 샌들에 매칭해서 신으면 어, 되게 패셔너블하면서도 스타일링에 좀 재미를 더해주는 느낌이라서 이 삭스를 너무너무 사고 싶었어요. 근데 막상 찾으려고 보니까 다들 이렇게 발목 쪽을 한 번 더 잡아주는 디자인이거나 무릎 바로 아래까지 오는 긴 거밖에 없더라고요. 근데 저는 발목이 좀 두꺼운 편이라서 이렇게 발목을 한 번 더 잡아주면 되게 안 어울리고, 그리고 발 여기까지 오는 거를 신자니 아, 부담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몇 개월에 걸쳐서 찾은 바로 이 삭스 아이템입니다. 위쪽이 자연스럽게 딱 끝나 있어요. 그래서 어디 하나 막 잡는 곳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내려서 원하는 길이로 자연스럽게 신을 수 있다는 점이 진짜 가장 큰 장점이에요. 샌들에 딱 신으면 끝! 화이트는 좀 더 청순한 느낌이라서 발목 안 조이는 시스루 삭스 찾으셨던 분들 여기 진짜 강추입니다. 아, 다음은 비추천템입니다. 이거 용피디랑 같이 골랐던 건데 예쁘긴 진짜 예뻐요. 짜잔! 폴라로이드 카메라예요. 지인이 결혼을 한다는 거예요. 근데 두 명 다 되게 친한 지인이어서 추억을 남겨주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좀 사진 기사처럼 가가지고 어 여기 봐봐 이래가지고 막 즉석 사진을 찍어줬거든요. 그날 이후에 한 번도 안 꺼냈어요.
전 이걸 어디서 찾았는지 정말 궁금해요.
이사 오니까 있었어요.
<laughs>
그런 어딘가에 처박혀 있던 아이템인데 한마디로 완전 장롱템인 거죠. 얘가 좀 이벤트가 있을 때 쓰고 싶다라는 생각은 들지만 막상 평소에 잘 찾지 않게 된다는 점이 폴라로이드 카메라의 단점이 아닐까. 아, 이거는 차라리 이런 데 걸어가지고 인테리어용으로 써야겠다.
그럼 저 곰돌이랑 바꿔주세요.
아, 이거랑 이것도 용피디의 최애템입니다.
네.
<laughs> 여러분. 어울리지 않게 귀여운 걸 자꾸 좋아해요.
아, 제가 율럽님이 저한테 해준 선물 중에 제일 좋아했던 선물이 무슨 인형이지? 아, 이름 뭐였지?
딩가 딩가.
딩가 딩가 딩가. 예, 딩가 인형. 그때 뭔가 특별한 날은 아니었어. 살짝 가벼운 선물이었어요.
아, 맞아요.
기념일, 가벼운 기념일이었는데 아, 뭐 그런 거였던 것 같아요.
발렌타인 이런 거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선물을 되게 많이 해줘 봤는데 진짜 다 별로 안 좋아해요. 되게 선물해줄 맛 안 나는 스타일이에요, 여러분. 근데 딱 그 곰인형은, 아, 곰이 아니다. 고양이 인형은 받자마자 막 활짝 웃으면서 어? 너무 좋아! 막 이러는 거예요. 그때 이후에 만족스러운 선물을 한 적이 없었다는 점. 짜잔! <laughs> 제가 이거를 몇 번 빨았더니 솜이 빠지면서 여기 이렇게 주름이 생겨서 함께 늙어가는 <laughs> 이, 이 혀가 포인트예요. <laughs> 너무 귀여워. 얘 이름은 그리고 저희가 막, 막 귀여우려고 짓고 이런 게 아니고요. 원래 이름이 이렇게 써 있어요. 딩가. 그래서 이 카메라는 정말 예쁘지만 어, 나 이거 한번 사서 잘 써봐야겠다. 잘 쓰기 어렵다는 점. 다음은 가방 후기인데요. 제가 이제 하울을 할 때 다음에 써보고 말씀드릴게요 이런 경우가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말씀드렸던 것들 두 가지를 가지고 왔어요. 일단 첫 번째, 지방시입니다. 미스틱백인데요. 이 가방 기억하시나요? 그 지방시 하울을 정말 오랜만에 했을 때 이 가방을 보여드렸었어요. 이 가방을 사용해본 후기는 진짜 진짜 활용도가 좋아요. 너플너플거리지 않고 탁 붙어있기 때문에 잠그지 않고 쓰는 게 훨씬 더 편하고 괜시리 좀 러프하면서도 <laughs> 쿨한 사람 같고 그런 느낌이 들어서 되게 잘 사용을 했고요. 스트랩으로는 근데 한 번도 안 들었어요. top handle로 드는 게 워낙 예뻐가지고 짠!
오, 지금도 갑자기 좀 잘 어울려.
그쵸? 얘가 생각보다 미니미니 하면서도 포멀한 느낌까지 들어서 결혼식장에 한번 메고 갔는데 되게 좀 유니크하고 예쁘더라고요. 마침표를 찍어주는 가방. 지방시에서 한동안 한 몇 년 동안은 아예 세일을 없앴었어요. 근데 요즘은 다시 조금 조금씩 품목별로 세일하는 것들이 있으니까 그런 세일 시즌도 참고하시면 좋아요. 바로 이어서 가방을 하나 더 리뷰를 해볼게요. 짜잔! 보테가 베네타입니다. 그때도 겨울이었던 것 같은데 제가 사용을 해보고 여기 아래쪽이 혹시 해지거나 하진 않는지 말씀을 드리겠다고 했는데 완전 괜찮아서 가지고 왔습니다. 뭐 살짝 들뜸 같은 게 있는 것 같아 보이기도 하지만 전체적으로 컨디션이 전혀 벗겨짐이 없고 말짱하다는 점. 근데 이 아이템은 조금 아쉬운 점이 있었어요. 길이를 제가 가장 짧게 한 거거든요. 골반뼈 아래에 오는 길이감이에요. 뭐랄까 좀 단정하면서도 모범생 같은 느낌이 드는? 그래서 좀 나 오늘 힙하게 매칭하고 싶은데 한 날에는 안 어울리더라고요.
어, 근데 지금은 되게 예쁜데?
어, 그래요?
어, 지금 어떤 느낌이냐면 살짝 툭 걸쳤는데, 그쵸, 완전 꾸앙, 아 맞아, 꾸앙꾸야, 꾸앙.
꾸안꾸구나, 꾸안꾸. 아, 한 십 점 만점에 팔 점 정도?
난 셀린느의 트리오백이랑 비교를 하면은 둘 중에 뭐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아, 전 셀린느 트리오백. 일단 걔는 세 칸이어서 좀 더 괜시리 내가 더 수납 활용을 잘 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고, 실제로도 이런 가벼운 가방은 여행 갈 때 많이 매잖아요. 티켓도 넣어야 되고 뭐 차키도 넣어야 되고 핸드폰도 넣어야 되고, 그럴 때 트리오백처럼 탁탁탁 나뉘는 게 더 편해요. 트리오백은 구 점, 얘는 팔 점. 트리오백이 구 점인 이유는 가죽이 약해요. 물자국이 그리고 좀 특히 잘 나요. 참고하세요, 여러분.
다음 아이템은 제가 최근에 구매한 좀 회심의 아이템인데요. 아미 모자입니다. 제가 요즘에 항상 공사장에 나와 있고 막 이러다 보니까 되게 탄 거예요. 화장을 하는데 좀 호수가 안 맞아진 느낌. 그거 뭔지 아시죠, 여러분? 그래가지고 아, 이거 더 이상은 안 되겠다. 이러다가는 쓸 수 있는 호수가 없겠다. 뭐 이십칠 호 이런 건 없잖아요. <laughs> 그쵸? 그래서 아, 지금이라도 좀 해도 가리면서 뭐랄까 꾸안꾸 룩으로 사용할 수 있는 모자를 하나 사야겠다 생각을 하던 차에 요걸 발견해가지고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제가 항상 이런 캡모자는 하나쯤 사고 싶었는데 모자가 안 어울려요. 이런 캡모자는 좀 광대도 없고 턱도 없고 막 이렇게 되게 얼굴 작으신 분들이 <laughs> 그런 분들이 쓰면 되게 되게 스타일리시하고 예쁜데 저는 좀 기본적으로 모자가 별로 안 어울리는 상이기 때문에 초록 이런 걸 도전하기엔 너무 부담스러운 거예요. 그러다가 딱 발견한 완전 마음에 드는 아이템. 귀가 좀 접히네요? 귀를 이렇게 넣어야 되나? 이건 아니잖아요. <laughs>
근데 예전에 막 발렌시아가 이런 거 써봤을 때 되게 이상했는데 이거는 그나마 조금 나은 것 같아.
이거 괜찮죠? 아, 그리고 제가 블랙 배경에 레드 포인트 있는 걸 진짜 좋아해요. 약간 부담 없이 도전할 수 있는 믿고 보는 포인트. 어떻게 써야 예쁘지? 이렇게 쓰는 거예요?
어?
이건가? 근데 이렇게 쓰면
아, 지금 좋아. 지금 살짝 숙여주세요. 오케이.
이게 괜찮아요?
약간 인스타에서 본 사람 같아.
아, 그래요? 저 그럼 사진 좀. 이거예요. <laughs> 어, 잘 나온 것 같아.
오!
좀 이렇게 쓰면 좀 예쁘지 않아요?
좋다, 좋다. 오, 대박. 딱 찍어줄게. 어, 이렇게.
안 보여.
아, 지금. 오!
어머! 내가 원하는 사람. 이거 잘 샀네. 짜잔! 이번 추천템은 바로 자라 원피스인데요. 이 넥이 스퀘어로 시원하게 파여 있어서 진짜 진짜 이 상체가 예뻐 보이고, 그리고 팔도 퍼프 소매로 돼서 좀 이렇게 팔뚝살을 어느 정도 가릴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이 블랙을 처음에 샀다가 너무너무 예쁘고 제가 입었을 때 또 율린이님들도 질문도 되게 많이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거다 해가지고 화이트 컬러도 하나 더 구매를 했어요. 이게 컬러만 달라도 분위기가 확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번 여름 내내 진짜 잘 입고 있는 아이템이고요. 근데 얘는 조금 부담스러운 점은 있어요. 등이 이렇게 <laughs> 시원하게 파였어요. 그 엄마한테 등짝 스매싱을 맞기 딱 좋은. 항상 좀 이너웨어를 신경을 써야 한다는 점? 저는 그래서 좀 top 같은 걸 안에 입고 입는 편입니다. 아, 다음 아이템은 정말 아쉽템. 여러분, 얘는 입고 보여드려야 해서 지금 바로 입고 오겠습니다. 이 아이템은 이렇게 얇은 끈이 너무 예뻐가지고 구매를 했는데 이렇게 세트예요. 세트인데 근데 이렇게 작아요.
선택받은 사람만 입을 수 있는 옷이네.
그니까요. 요거를 이제 모델분이 입은 걸 보고 예뻐서 덥석 사버린 거죠. 선택받지도 않았으면서.
이건 제가 입을 수 없는 옷인 것 같아요. 너무 부담스럽고, 아, 아무튼 그래서 좀 최근에 산 옷 중에 가장 아쉬웠던 실패템입니다. 쇼핑몰 모델분이 몸매가 너무 좋아 보이면 <laughs> 옷을 살 때 더 조심하자, 이런 교훈을 얻게 된 <laughs> 옷입니다. 다음은 추천템인데요. 이거 진짜 가성비 짱이에요. 짜잔! 층간소음 실내화예요. 엄청나게 통통하고요. 푹신푹신합니다. 사무실 이사를 오면서 직원분들이랑 다 같이 맞췄어요. 그래서 원하는 색깔, 사이즈 이렇게 다 같이 커플템으로 <laughs> 신고 있는 아이템인데 계단을 오르락 내리락 할 때 쿵쿵쿵 소리가 훨씬 안 나요. 그래서 저희 엄마 아빠도 사드렸어요. 와서 신어보시더니 오! 이거 하나 주문해주라 이러셔가지고 바로 사드린 그런 꿀 아이템. 가격도 오천 원대니까 이거 소리를 차이를 들려드려야 돼요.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요.
음.
울리지 않죠? 그러니까 이 안에서만 소리가 나고 그 뭔가 웅웅웅 하는 게 전혀 없어요. 율린이 여러분, 오늘 이렇게 같이 뭐, 뭐 이것저것 열어봤는데요. <laughs> 체력이 너무 떨어져서 이렇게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 주에 아주 풍성한 영상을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진짜 초호화 라인업이 기다리고 있어요. 그럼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끝!
The kind of man who will love me just.